들어갈 거니까 그때 우리 찾으라고.
저희 진짜 이거 하려고.
이거 하려고 진짜 얼마
저희가 개인 응원다?
좀 그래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나한테 맞지도 않아 티가.
저희 진짜 이거 하려고.
괜찮아요? 그냥 알겠어요. 우리 4명으로 출발한답니다.
지금 블루스타가 지금 4명으로 게임을 하고 있어요.
<laughs> 그렇죠. 네.
예. 아, 4명이 지금 출전하고 있는 블루스타인데요. 이건 과연 어떤 의미가 될런지.
어, 그러게요.
예.
블루스타는 계속 4명으로 뛰어요.
네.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4명이 굳이 <laughs> 뛸 이유는 사실은 없는데.
근데 지금
예.
네, 지금 핑크스타는 6명이 뛰고 있었어요.
저 몰랐는데요. 아, 한 명이 더 들어왔나요?
네, 지금 중간에 강이슬 선수랑 김단비 선수가 나중에 합류를 했거든요.
네.
네.
아, 6명이요. 예. 뭐 오늘은 괜찮습니다.
네.
하지만
네, 지금 그러면서 테크니컬 파울 하나를 먹었죠.
MC한테만 알려주세요.
MC한테 알려줬어. 그 댄스 타임 끝나고 나서 멤버 체인지해서 우리 다시 들어갈 거니까 그때 우리 찾으라고.
야야야! 혹시 이거 짝짝이 없을까요? 짝짝이?
아, 빼봐.
어.
여기.
응원다?
야,
응원다?
짝짝이 짝짝이. 짝짝이 가져와서.
아, 저희 진짜 이거 하려고.
이거 하려고 진짜 얼마 지금 나한테 맞지도 않아 티가.
저희가 개인 저희 진짜
좀 그래요. 좀 그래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약간 그래요. 저거 나도 지금 그래요. 저거.
제가 지그재그로?
지그재그로.
문이 닫힙니다.
야, 너 잘 어울린다.
나 봤어요? 패션하는 거? 진짜 나 슛 쐈더니 패션하고
야.
우리 못 이겨 핑크팀. 사실 선전포고는 했지만 언니들이 다 아파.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야 그쪽이에요? 가운데요? 나와서 주세요.
이제부터 우리 마음이야. 이제 안 물어봐.
여긴 것 같은데?
나 이제부터 안 물어봐. 우리 마음이야.
이제 우리 마음대로
야, 카메라 안 잡혀도 돼. 어.
아, 즐기면서 할 거야.
네, 카메라 안 잡혀도. 여농티비 나갈 거 아니에요?
네.
선수들 관중석에서 함께 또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블루스타는 계속 4명으로 뛰어요.
네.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들어왔습니다. 우리 선수들.
4명이 굳이 <laughs> 뛸 이유는 사실은 없는데, 예.
근데 지금 네, 지금 핑크스타는 6명이 뛰고 있었어요.
핑크스타는
저 몰랐는데요. 아, 한 명이 더 들어왔나요?
네, 지금 중간에 강이슬 선수랑 김단비 선수가 나중에 합류를 했거든요.
네.
네.
아, 6명이요. 예. 뭐 오늘은 괜찮습니다.
네.
하지만
네, 지금 그러면서 테크니컬 파울 하나를 먹었죠.
너무 더워요. 힘들어, 힘들어.